기업 분석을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기업 개요입니다. 덕산네오룩스는 OLED 디스플레이에 사용되는 유기발광 소재를 전문으로 다루는 기업입니다. 특히 OLED 발광층의 핵심 소재를 자체적으로 합성하고 공급할 수 있는 국내 대표 업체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일 년 설립 이후 꾸준한 기술 내재화를 통해 성장해왔으며 이천십사 년 코스닥 상장 이후에는 OLED 산업의 성장과 함께 실적도 동반 확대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다음은 사업 구조와 매출 특성입니다. 주요 사업은 OLED 패널에 적용되는 유기발광 소재를 제조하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레드 프라임 소재를 중심으로 부가가치가 높은 제품의 비중이 점차 늘어나고 있습니다. 매출 구조는 단순하지만 집중도가 매우 높습니다. OLED 발광 소재가 매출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 안에서도 프라임 소재와 차세대 고효율 소재의 비중이 꾸준히 상승 중입니다. 이러한 구조의 특징은 판매 단가와 수익성이 고객사의 공정 전환과 직접적으로 연동된다는 점입니다. 다시 말해 OLED 기술이 고도화될수록 덕산네오룩스의 단가와 이익률도 함께 개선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덕산네오룩스의 핵심 경쟁력은 세 가지로 요약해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OLED 발광 소재의 자체 합성 기술입니다. 외주 의존도가 낮고 고객의 요구에 맞춰 물성을 조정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둘째는 고객 맞춤형 소재 설계 역량입니다. 패널 업체의 공정 변화에 빠르게 대응할 수 있으며 장기간의 거래를 통해 신뢰관계가 탄탄하게 구축되어 있습니다. 셋째는 고부가 프라임 소재 중심의 포트폴리오입니다. 범용 소재에 비해 마진이 높고 기술 장벽 또한 높아 경쟁이 심화될 가능성이 낮습니다. 이러한 경쟁력 덕분에 덕산네오룩스는 단순한 소재 공급업체를 넘어 OLED 기술 발전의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는 구조적 성장 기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사업과 성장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성장축은 아이티용 오엘이디와 차세대 디스플레이 소재입니다. 스마트폰 중심이었던 OLED 적용 범위가 태블릿, 노트북, 차량용 디스플레이까지 확대되면서 아이티용 OLED 소재 수요가 본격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고효율 저전력 OLED 소재 개발을 통해 소비전력 감소와 수명 개선이라는 패널 업체의 핵심적인 요구를 동시에 충족시키는 방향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모멘텀보다는 중장기적인 실적 가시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인입니다. 최근 증권사 리포트들의 핵심은 명확합니다. 분기 기준으로 사상 최대 매출이 예상되며 OLED 침투율 확대에 따른 구조적인 성장 스토리가 여전히 유효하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사 분기 실적에서 영업이익이 기대치보다 조금 낮을 수 있다는 점이 언급되기도 했지만 이는 성과급 등 일회성 비용에 따른 영향으로 분석됩니다. 즉, 수익 구조 자체가 흔들린 것이 아니라 일시적인 비용 반영에 따른 숫자 조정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향후 실적 전망을 분석해보면 연결 기준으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두 자릿수의 성장 흐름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영업이익의 증가율이 매출 증가율을 넘어설 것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마진이 높은 프라임 소재의 비중 확대, 고정비 부담이 낮은 사업 구조, 그리고 규모의 경제 효과가 동시에 작용한 결과입니다. 본업과 자회사가 모두 성장 국면에 진입했다는 점에서 실적의 질 또한 개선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최근 육 개월 기준으로 볼 때 증권사들의 평균 목표 주가는 의미 있는 상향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단기 업황 반등 때문이 아니라 OLED 산업의 구조적 성장에 대한 신뢰가 반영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각 증권사의 목표 주가와 전체 평균 목표 주가 간의 차이가 크지 않다는 점은 현재 시장의 기대가 과도한 낙관이나 과열 국면이 아니라 합리적인 성장 기대 구간에 있음을 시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인 판단입니다. 덕산네오룩스는 단기적인 실적 변동성보다는 중장기적인 OLED 시장의 확장에 베팅하는 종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일회성 비용에 따른 분기 실적 변동보다는 프라임 소재의 비중 확대, 아이티 오엘이디의 확산, 그리고 고부가가치 구조의 정착 여부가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는 시점입니다. 현재는 당장의 단기적인 숫자보다는 회사의 방향성과 구조를 점검해야 하는 시점으로 해석됩니다.